CoComelon! It's Cody time!
아빠와 아들이 함께, 아빠와 아들이 함께, 우리가 힘을 합치면 뭐든 할 수 있지.
아빠와 일하는 게 좋아. 어디든 갈 수 있어. 아빠, 저도 도울게요. 이런, 도움이 안 되네.
우리가 힘을 합치면 뭐든 할 수 있지.
아빠와 일하는 게 좋아. 음식을 바쁘게 날라야 해. 아빠, 저도 도울게요. 이런, 도움이 안 되네.
잘했다. 우리가 힘을 합치면 뭐든 할 수 있지. 아들과 일하는 게 좋아. 늘 깨끗이 닦아야 해. 자, 너도 도와주렴.
이런, 도움이 안 되네. 죄송해요.
우리가 힘을 합치면 뭐든 할 수 있지. 아들과 일하는 게 좋아. 빵 굽는 건 아주 재밌어. 자, 너도 도와주렴. 어? 아니, 어쩌려고?
짜잔!
아빠와 아들이 함께, 아빠와 아들이 함께, 우리가 힘을 합치면 뭐든 할 수 있지. 아빠와 아들이 함께, 아빠와 아들이 함께.
아빠랑 만든 거예요.